부활절 칸타타를 듣는 뜻깊은 날입니다만, 어, 먼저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난주에 비극적인 사건이 우리 사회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잠깐 어, 우리 희생당한 분들, 또 그 가족들, 어, 또 실종자들, 아, 마음 아파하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묵상 기도를 함께 드리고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침묵의 기도를 드립시다. 인간의 언어를 넘어 계시는 당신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무슨 위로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위로만이, 성령으로 임재하시는 우리가 말지 못하는 초월적인 당신의 능력만이 저들을 위로할 수 있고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겠사오니 주님, 그렇게 그 아픔에 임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마음이 참 아픈 세월입니다. 오늘 새벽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우리의 마음은 마냥 부활을 경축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주위에 아픈 사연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꽃 같은 생명들이 그 꽃을 피우지도 못하고 죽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든 세상이 이런 죽음의 세상인가 하는 부끄러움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너희들은 잠잠해라. 그저 가만히 있어라. 지시를 기다려라. 그 가증스러운 거짓들에 대해, 그 터무니없는 오만에 대해 단 한 번도 제대로 눈치채지 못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심판을 내리지 못한 무능한 역사의 죄가 너무 크다는 것을 새삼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부활절은 그래서 더 특별합니다. 우리 죄와 시대의 모순과 그 죄와 모순으로 얼룩진 세상을 더 명징하게 대면해야 하는 날이어서 그렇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는 그런 시대의 아픔을 온몸에 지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 마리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다시 살려내심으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억울하게 죽어간 모든 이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여전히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빈 무덤으로 달려가 죽음을 넘는 진실이 있다는 것에 대해 눈을 떠야 합니다. 이 죽음의 땅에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고, 너희가 죽인 예수는 죽지 않았다고 죽음의 세력에 기죽어 사는 모든 이들에게 기뻐하라고, 오히려 기뻐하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춤춰야 합니다. 죽어가는 땅을 향해 여기 빈 무덤이 있다고, 더 이상 죽지 말라고, 더 이상 죽이지 말라고, 역설적이지만 그래도 오늘은 그렇게 노래해야 하는 날입니다. 다시는 죽음도 슬픔도 억울함도 없는 그런 세상을 향해 전진하기 위해 우리는 아주 힘들지만 그러나 기쁨의 기쁨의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너무 아프지만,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그러나 우리는 다시 기쁨의 노래를 불러 일어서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슬픔 속에서도 기쁨의 노래를 부를 것이며, 다시 넘어져도 일어설 것이며, 시련 속에서 다시 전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기억할 것입니다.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할 것입니다. 오늘의 욕된 슬픔을 잊지 않고 기억할 것입니다. 죄 없는 이들의 죽음을 강요하는 이 허망한 세상의 죄를 끝까지 사랑한다고 말한 그 사랑의 무게를, 누가 세상을 망가뜨리고 죽음의 세력의 왕 노릇하는가를, 누가 자신의 탐욕을 위해 억울한 이들에게 희생을 강요하는지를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교회는 기억의 공동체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기억하는 공동체입니다. 누가 예수를 죽였는지, 왜 예수가 죄 없이 죽어야 했는지를 똑똑히 기억해냄으로써 십자가와 부활을 전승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기억을 통해 다시 일어서며 새날을 향해 전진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기억 때문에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거짓이 삼 일 후면 다 무너져 내린다는 것을 확신하며 세상 속에서 좁고 험한 길을 걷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기억할 것입니다.
기억함으로써, 기억해냄으로써만 우리는 다시 일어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세력이 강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에 대한 기억, 서른세 살에 죽었지만 불의한 권력에 의해 억울하게 죽임당했지만 다시 살아난 그분의 기억 속에서 우리는 다시 새날을 향해, 아직 오지, 오지 않은 역사의 봄을 향해 다시 일어나 전진할 수 있습니다. 봄은 왔지만 봄은 아니지요. 환한 꽃은 여기저기 피어났지만 우리 마음에는 어디 꽃 한 송이 피지 못했지요. 나 혼자 그 꽃을 차지하려고 했지요. 나 혼자만 그 봄을 즐기려고 했지요. 그러니 봄이 와도 봄은 아니었어요. 그래 이제 다 함께 봄을 맞이하는 것이에요. 서로 손을 잡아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벌써 갈릴리로 가셨다니까요. 문둥이, 사팔뜨기, 못난이, 가난뱅이들이 우글거리는 그곳으로 가셨잖아요. 거기 예수님은 살아 계신다니까요. 슬픈 이들은 이제 슬픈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요. 그러면 봄이 와요. 아픈 이들은 이제 아픈 이들에게 말을 걸어봐요. 그러면 봄이 와요. 못난 이들은 못난 이들에게 미소를 건네봐요. 그러면 봄이 와요. 인자는 반드시 죄인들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 반드시 살아날 것입니다. 반드시 봄은 올 것입니다. 이 희망으로 우리는 부활을 사는 것이지요. 부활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오늘 이 희망 없는 땅에서 희망을 만드는 것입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작은 촛불을 밝히는 것이며, 빠른 계산만이 남은 세상에서도 스스로 손해보고 양보함으로써 세상과 다른 길을 걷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약한 자 같으나 강하며, 고독하나 자유로우며, 가난하나 당당하며, 죽이는 자 같으나 영원히 사는 삶, 속이는 자 같으나 진실하며, 하늘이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 함께 이제 우리 그 봄을 맞으러 갑시다.
백년을 지나온 그 발길 보아 저마다 꽃을 피우며 다 함께 봄, 다 함께 봄.
백년을 간직해온 믿음 위에 참 소망의 꽃을 피우 온 땅은 모두 울린다. 막혔던 강물은 흐른다. 부활의 큰 소망이 열린다.
다시 백년을 걸을 때 또 아름다운 세상이 내딛는 발길마다 열리네.
다시 백년을 걸을 때 너무 아름다운 세상이 내딛는 발길마다 열리게.